네, 범.
명큐 잘 지내고 있나 명큐?
아, 군인으로 살기 아주 잘 봤어요.
아, 명큐 네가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명큐. 아이유 좋아하나?
아이유 좋아하죠.
나는요 명큐가. 조용히 해! 예, 죄송합니다. <laughs> 조용히 하라고 해서. 아, 큐! 지금 현 시각부터 큐는 아이유 식단으로 살면서 다이어트 예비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my brother?
저기요, 지금 아이유 씨는 아이유 씨고 저는 전데 일단 덩치부터 다른데 어떻게 식단이 같습니까?
그러니까 재밌잖아. <laughs> 자, 외쳐주세요. 도전!
<laughs> 일단 알겠습니다. 자, 아이유 식단으로 칠 일간 살기 도전! 첫날에는 여러분들께 얼만큼 몸에 변화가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인바디 측정을 했습니다. 결과는 이거 잘 안 보이니까 그래픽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느낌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식단 같아요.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살지? 약간 이렇게 싶더라고요. 실제 아이유님은 요거 하나를 아침에 먹고 요거 두 개를 점심에, 그 다음에 이 단백질 쉐이크를 저녁에 드셨답니다. 이걸 한 끼가 아니라 하루에 먹는 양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식단인데, 제가 일단 배고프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이어트를 고려하실 때 꼭 전문가의 상의하에 여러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주일 동안 이걸 하면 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진다라고 이제 명시되어 있는데, 이렇게 먹으면 안 빠질래 안 빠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나의 삶이 과연 행복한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성찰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식단인 것 같습니다. 쓸쓸하지 않게 또 두 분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음, 이 돈가스와 그 다음에 <laughs> 신돈가스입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맛있겠다.
음.
오늘 날씨도 우중충한데.
노래 틀지 마요.
가장 먼 곳으로 가요. 어떤 맛이에요?
뭐랄까요, 이 맛은 소이 소스가 들어가 있지만 그렇게 salty하지 않고 그 어니언이 적당히 지금 소스에 버무려서 굉장히 sweet합니다.
음, 음. 음.
궁금하다. 칠 일 동안 진짜 빡세게 하면
얼마나 빠질지. 이 정도로. 이게 냄새는 굉장히 네스퀵 냄새가 나요.
맛평가해 주세요.
오, 굉장히 싱겁고 약간 초코 향이 나는 정도지 뭐 초코 맛이 느껴진다 이런 건 아니라서.
아껴 드세요.
끝났어. 이제 적어도 열두 시간 후에나 사과를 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삼 일차가 되니까 몸이 상쾌하고 좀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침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삼 일차 때는 솔직히 걸을 힘이 없더라고요. 저 이제 촬영을 가야 되는데 다른 교통수단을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킥고잉을 하고 치면 뭐 하세요?
거기에 네네치킨 한 세 마리 들어있어요.
<laughs> 네, 요거 전동 킥보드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 차 산업혁명의 모빌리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니 아 뭐 왜 타고 오신 거예요?
아, 제가 걸을 힘이 없어가지고요.
비, 오, 비 오는데요?
자, 여기 배달이고요. 배달이요? <laughs>
야, 난 암살했잖아. 뭐예요? 난 암살했잖아.
네, 사 일차에는 제가 이 배고픔을 참기 위해서 좀 다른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았어요. 오늘 그냥 일부러라도 그 배고픔을 참기 위해서 저를 이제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엄청나게. 배고픔이 생각 안 날 정도로 해서 오늘 점심시간에는 일을 만들었거든요. 사실 바쁘기 위해서. 요거는 틈 날 때마다 점심시간 이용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품을 사러 점심시간에 잡았는데 이마트를 갔어요. 재빨리 하나를 먹고 들어가서 장을 보고 나와서 다시 먹으면 좀 효율적일 것 같아요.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제가 여러분들께 공지도 드렸듯이 푸딧이라는 채널을 또 새로 운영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푸딧 촬영 날인데요. 아, 너무 괴롭습니다. 이거를 제가 준비해야 되다 보니까 먹을 수가 없어요. 제가 음식 가까이 가지 않으면 좀 더 참을 만한데 지금은 음식 자체를 제가 준비해야 된다는 입장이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어렵습니다. 저에게는 뭐 고구마 두 개가 저한테는 양식이겠죠. 어쨌든 남은 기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이 끝났습니다. 먹지도 못하는 거를 맛있게 찍어야 한다는 그 사명감, 프로 정신 아닙니까? 사실 치울 것도 만만치 않아요. 이게 밥도 안 먹고 하려니까 너무 의욕이 없습니다.
아! 야! 살려줘! 나 돌아갈래! 정말 위기인 날 중에 하루였는데 유혹을 잘 참고 그날 하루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사과송 검색해줘.
화 많이 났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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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쳤니 화난 거니? 너 때문에 가슴 아프니? I'm sorry. 미안해 용서해줘. 아, 내 진심이 아니야. 내 사과를 받아줘. 머리에 꿈이 두 개 성난 얼굴 미워 미워.
안 돼! 문제는 자고 일어나서였습니다. 아, 내가 배고픔을 잊어보려고 <laughs> 잠을 잤건만. 왜요?
뒤집어요.
뭘 뒤집어. 아, 일어나니까 고기를 굽는다는 건 엄마도 한통속인가요 혹시? 아, 어머니가 유튜버가 다 되셨어요. 고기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일단 나가서 시간을 때우든 그렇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적은 돈으로 많은 시간을 때울 수 있는 곳, 바로 이곳입니다. 소리를 질러도 스트레스가 풀리고 조용히 안 해도 되고 여기 음식도 없어요. 지금도 힘들어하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힘내라 얘들아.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와, 오, 이네! 와! 여러분 전국에서 <laughs> 전국에서 촛불 하나는 뭐야, 나 등록해야 되는데? 아, 칠 일차에는 마지막 교회였습니다. 응원의 메시지를 저한테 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인터뷰도 했습니다.
형 파이팅 하시고요. 근데 제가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뭐요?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서 <laughs> 예, 다시 돌아오실 거라 믿습니다. 형은 지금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파이팅!
요요 나와라. <laughs> 돈가스 먹어.
무슨 돈가스요. 아, 돈가스 무슨 그 돈가스야. 짱나게 하네. 교회가 더 한다니까 내가 진짜. 전 고구마 먹겠습니다.
진짜 안 먹어요?
네.
저는 그러면 세트 메뉴로 돈가스 만둣국 시켜 먹게.
돈가스 만둣국이요? 아,
그 명규 씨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였죠?
돈가스랑 만둣국이요. <laughs> 악마세요? <laughs>
와, 그래가지고 나 엄청 고생했잖아.
<laughs> 결과는 제가 이제 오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와! 총 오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골격근량이 일 킬로그램 빠지고 체지방이 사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또 다이어트 도전을 진짜 하잖아요. 또 건강하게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터뷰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넘어가시죠. 어, 사실 도전을 하면서 음식에 대한 소중함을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 내가 그동안 불필요하게 많이 먹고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삶의 방식을 좀 생각해주는 도전이어서 저한테는 의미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큐였고요. 응원의 메시지, 악플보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여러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나중에 또 다른 재밌는 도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사과 하나랑 고구마 두 개면 충분하지 않아요?
네.
제일 얄밉다. 이 사람 도전 시킵시다.